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2022년 정부 예산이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보건복지부 예산 97조 4767억이 최종 확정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는데요. 자, 여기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국회 심의 과정에서 정부안 대비 8,573억이 증액되고 3,183억이 감액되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5,390억이 증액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방역 대응 분야 예산도 있고요. 보건 분야 예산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장애인, 아동 보육 분야 예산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정부안 금액으로 최종 확정된 주요 사업 중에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 교육급여 이렇게 저소득층에 대한 급여 어떻게 확정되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내년 기준 중위소득을 5.02% 인상하기로 결정했는데요. 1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182만 7천원에서 194만 4천원까지 인상시켰고요. 4인 가구는 487만 6천원에서 512만 1,080원까지 인상시켰는데요. 여기에 따르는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2022년 급여별 선정 기준 예산액도 확정된 것이죠. 그러니까 최종 정부 예산이 확정되면서 올해까지 생계급여를 지원받으셨던 분들은 기준 중위소득의 30%에 해당되시는 분들이었는데요. 1인 가구 54만 8천원에서 58만 3천원 이렇게 예산이 확정되었고요. 2인 가구는 92만 6천원에서 97만 8천원까지, 3인 가구는 119만 5천원에서 125만 8천원까지, 4인 가구는 146만 2천원에서 153만 6천원까지 지급하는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5인 가구, 6인 가구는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의료급여 중위소득 40%에 해당되는 분들인데요. 1인 가구는 73만 1,000원에서 77만 7천원, 2인 가구는 123만 5천원에서 130만 4천원, 3인 가구는 159만 3천원에서 167만 7천원, 4인 가구는 195만원에서 204만 3천원까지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생계급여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없다라고 했을 때 중위소득 30% 이하에 해당되신다면 이만큼 급여를 받으시는 것이고요. 나머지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 이하에 해당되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생계급여는 기준이 곧 급여의 수준입니다. 주거급여 기준을 한번 보시면 82만 2천원에서 89만 4천원, 2인 가구는 138만 9천원에서 149만 9천원, 3인 가구 179만 2천원에서 192만 9천원, 4인 가구 219만 4천원에서 235만 5천원까지 확대되었고요. 교육급여 91만 3천원에서 97만 2천원, 2인 가구 154만 4천원에서 163만원, 3인 가구 199만원에서 209만원, 4인 가구는 243만 8천원에서 256만원까지 기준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기준 때문에 탈락하셨다면 내년부터는 예산이 최종 확정되면서 기준도 따라 올라갔기 때문에 올해 탈락하신 분들이라면 내년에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내년 보건복지부 예산 97조 4767억 국회에서 최종적으로 확정되고 통과되었다 하는 내용 알려드렸고요. 앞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예산들 어떻게 확정되었는지 세밀하게 확인해서 생활에 보탬이 되는 내용이 있다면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